오늘은 아침에 여기 그 오대산 자락에 있는 통마름, 통마름에서 약간 물놀이 좀 하고 담그고, 이따 오후에 그 삼봉약수터 자연휴양림 거기 캠핑장에 갑니다. 그 가기 전에 거기 거의 입실이 한 두 시라서 그 전에 여기 좀 시원하게 좀 놀다 가려고 왔습니다.
아빠, 유나 봐봐.
오, 야, 하늘 봐, 하늘 봐.
너무 예쁘다. 거기 계셔봐요. 사진 찍어드릴게.
오, 이야,
어우.
이야. 여기는 통마름이 여기입니다. 여기 지금 이렇게 달가람길 명계리 마을회관 근처에서 여기 통마람 약수터, 통마람 약수터로 오시면 돼요. 여기 오시려면 이렇게 이름표 보이죠? 통마람 약수터 이렇게 갑니다. 여기 다리가 옛날에는 이렇게 다리가 잘 안 돼 있었는데 다리가 잘 돼 있네요. 오늘 날씨도 좋고 좋습니다. 자, 이렇게 내리는 이렇게 물 수량도 많고 좋습니다. 여기 그 홍천 내면 쪽에 오실 분들은 여기 통마람 오시면은 오대산 자락에 있는 그 저기 산이니까 천이니까 물도 깨끗하고 숲도 아름답습니다. 오늘은 여기로 이렇게 계곡에, 오, 여기 평일날이라 지금 휴가철에는 여기도 사람이 좀 있어요. 근데 오늘은 지금, 오,
아, 근데 너무 추워, 우리 지금.
이야, 한번 들어가 볼까?
너무
오, 오, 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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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야, 오, 자, 자, 에이에스엠알 들어갑니다.
것 같아.
오, 완전히 그냥, 어, 야, 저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나가네.
조심해요, 거기 낭떠러지야.
야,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여기 앉아 있어도 되겠어, 여기.
잘 나왔대.
들어가봐. 들어가봐, 들어가봐. 들어가봐. 시원하지? 시원하지?
이야, 자, 한번 시원한 폭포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야, 이야, 윤서야! 우와! 우와! 오! 이야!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오, 여기 통마름이 이렇게 좋네. 이야, 오늘은 여기서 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기가 막히죠? 여기 평일날 놀러오세요. 평일날. 기가 막힙니다. 야, 이게 할아버지 맥주 냉장고 만든 거야?
어.
오, 기가 막히다, 야.
냉장고.
기가 막혀.
여기 왔다 갔다 하지 마.
오늘은 삼봉 휴양림 캠핑장에서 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차 오니까 안 돼.
캠핑장은 매표소에서 먼저 계산을 하고 그러고 안내를 받고 입장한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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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핑장 예약해가지고요.
야영장.
예약자분이세요?
네네.
삼봉 자연휴양림 이용 요금,
온수 끝나면 끝나도 물은 나오죠?
입장료, 여기 그냥 일반 입장은 어른 천 원, 청소년 육백 원, 아이 삼백 원, 주차료 있고, 우리는 야영 데크 여기 만 오천 원,
네, 찬물은 나오죠?
아, 그래요? 괜찮아요.
만 육천 원.
네네네.
캐시가 뭐야?
돈을.
아,
음,
아, 괜찮아요.
잔돈 있어요.
괜찮아요. 네, 있어요, 있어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됐다. 이게, 아, 우리가 여기 삼봉 자연휴양림인데 우리가 지금 어디야?
그거를 이제
제이 양 야영장.
어, 여기, 여기서 자는 거고, 우리 약수터가, 삼봉 약수터가 여기잖아요.
약수터 가려면은 뭐 그냥 차 끌고 가야 되고.
차 끌고 가면 되고, 이 등산로가 이거네.
네.
가칠봉으로 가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였네. 음.
제일 가까운
가시죠.
드디어 우리의 텐트가 완성했습니다. 이따가 여기는 쉘터, 아 저기 이너 텐트 요렇게 이따가 여기 간단하게 의자 테이블 놔두고 주방에서 요리하고 이렇게 이건 자연휴양림이고 요렇게.
조심해, 넘어질라. 좀
음. 이제 이제 우리 농장 가서 좀 쉬다가 우리 쉬다가 자 오겠습니다. 자, 오늘 저녁에 완성. 아, 힘들다. 갑시다. 그냥 놔두고 가도 돼. 여기는 어 윤서가 온 것 같은데. 안녕 윤서야, 반가워. 어, 여기는 삼봉 자연휴양림 캠핑장입니다. 아, 밤새 얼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여기 <laughs> 여기 지금 우리 이렇게 다 침낭을 그냥 꽁꽁 싸매고 자가지고, 야, 저는 침낭이 우리는 두 개라 저는 그냥 이 담요를 지금 두 개를 덮고 잤어요. 담요 두 개.
아빠 감기 걸린 것 같은데?
어, 아, 감기 걸리진 않았어요.
아, 나도 가지고 생겼어.
어, 완전 냉골. 이게 계곡 바로 옆에 있는 그 깊은 그 오대산 숲속에 있거든요. 그 삼봉 자연휴양림이. 근데 여기 그 계곡 옆에 바로 이제 데크가 이제 저희 텐트 칠 수 있는 곳인데, 어제는 저희 농장에서 잤는데도 십구 도였거든요, 새벽에. 근데 여기도 온도는 십구 도로 이제 그 핸드폰으로 보니까 십구 도긴 한데, 어, 이게 산속으로 들어왔으니까 아마 여기는 온도가 더 추울 것 같아요.
뭐?
어, 더위 많이 타시는 분은 꼭 여기 최고입니다, 최고. 얼어 죽습니다, 얼어 죽어. 이따가 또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도 이따가 삼봉 그 약수터 가가지고 약수물을 좀 떠가지고, 어, 오늘 농장 가서 그걸로 이제 약수 밥을 한번 지어서 먹어보도록 할 겁니다.
찐네. 맞아.
맞습니다. 이따가 다시 삼봉 약수터로 갈 때 뵙겠습니다.
맞습니다.
얼어 죽습니다.
자, 지난번에 소개드렸던 삼봉약수, 오늘은 아침에 여기 오면은 또 약수물은 한번 먹어야 되니까 삼봉약수 왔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아침에 요 철분이 많이 들어간 철분 미네랄 있는 이걸로 밥을 져서 먹어보려고 오늘 떴습니다. 자, 이렇게 간략하게만 삼봉약수, 여기 천연기념물이에요. 여기 이제 철분하고 뭐 미네랄이랑 이런 게 듬뿍 있습니다. 그래서 색깔이 그 철분 색깔이 있어서 약간 황색기가 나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또 수원탑이라고 사람들이 또 지난번보다 더 많이 쌓였네요. 자, 삼봉약수 이렇게 약수통이 세 개가 있어요. 세 개. 세 개가 있어서 이렇게 있는데 우리는 항상 여기서 뜹니다. 한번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물 많이 올라와 있다. 물 많이 올라와 있네. 자, 위에 살짝 걷어내고. 자, 잠깐만요. 자, 하고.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먹는, 어, 잠시만. 아, 탄산수예요. 그냥 탄산수. 얼굴이 좀 부담스러우시죠? 약간 멀리 하겠습니다. <laughs> 얼굴이 부어가지고. 탄산수입니다. 아, 그냥 시중에서 파는 탄산 음, 그 수 사 먹으면 딱 그 맛보다 비슷한데 약간 틀립니다. 야, 일출. 야, 지금 해가 이렇게 뜨네. 요렇게 요렇게 생겼습니다. 오, 약간 일출이, 야, 드라마틱하다. 약간. 자, 야, 멋있어. 괜찮지 않아요? 자, 일 박 이 일 이제 여기 그 삼봉자연휴양림 캠핑 끝나고요. 혼자 와가지고 이제 아이랑 와이프는 농장에 미리 보내놓고 혼자 이제 텐트 정리하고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가겠습니다. 이제 여기 휴양림은 여기서 이제 끝이고, 다음 이제 앞으로 농촌 생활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가보시겠습니다.